1인 홍보방송 전국연합 채널은 소상공인 및 중소기업 홍보 마케팅 지원을 위한 1인 방송인 전국연합체입니다. 1인 홍보방송 전국연합 방송인들이 힘을 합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1인 홍보방송 전국연합 채널은 유튜브 키키스타 방송인들이 힘을 합해 콘텐츠 공동제작, 전국 네트워크 공동 송출과 함께 소상공인 기업을 위한 SNS 홍보 대행 및 마케팅을 수행하기 위한 1인 방송 전국 네트워크로 다음과 같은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1. 전국 지역별 신미식경 및 지역 축제 소개. 2. 지역 내 소상공인 매장 홍보 및 인터뷰. 3. 소상공인 중소기업 및 상품 소개, 라이브 커머스 운영. 4. 소상공인 중소기업을 위한 SNS 홍보 마케팅 대행. 5. 청년 여성 시니어 맞춤형 평생직업 평생수입정보. 6. 유튜브 키키스타 방송인 협업을 통한 콘텐츠 공동제작, 전국 네트워크 공동 송출 등의 콘텐츠를 다룹니다. 유튜브 키키스타 방송인 여러분의 적극적인 동참이 있길 바라며 1인 홍보방송 전국연합 채널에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